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다국어 하는 카페 채널을 운영하는 김 박사입니다. Hello, nice to meet you. I'm Doctor Kim, who runs a multilingual cafe channel. Buongiorno, piacere, sono il dottor Kim, che gestisce un canale caffè multilingue. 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다국어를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배우실 언어는 Book two 백단원 회화에서 오늘은 한이, 즉 한국어와 이탈리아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이 배우실 내용은 삼 강 서로 알아가기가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삼 강 서로 알아가기라는 내용을 이탈리아의 원어민의 발음을 먼저 듣겠습니다. 셋,
Tre.
Tre.
서로 알아가기.
Fare la conoscenza.
Fare la conoscenza.
네, 화면을 좀 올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빈 칸이 있습니다. 단어와 문장에. 하지만 표시 및 숨기를 클릭하면은 완전한 단어와 완전한 문장이 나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잘 볼 수 있도록 화면을 조금 확대를 하겠습니다. 네, 잘 보이시죠? 네, 듣겠습니다. 안녕.
Ciao.
Ciao.
안녕하세요.
Buongiorno.
Buongiorno.
잘 지내세요?
Come va?
Come va?
당신은 유럽에서 오셨어요?
Viene dall'Europa?
Viene dall'Europa?
당신은 미국에서 오셨어요?
Viene dall'America?
Viene dall'America?
당신은 아시아에서 오셨어요?
Viene dall'Asia?
Viene dall'Asia?
네, 한번 좀 옮기겠습니다. 올리겠습니다. 당신은 어떤 호텔에서 머물러요?
In quale hotel alloggia?
In quale hotel alloggia?
당신은 여기 온 지 얼마나 됐어요?
Da quanto tempo è qui?
Da quanto tempo è qui?
당신은 얼마나 오래 머물 거예요?
Per quanto tempo rimane?
Per quanto tempo rimane?
이곳이 마음에 들어요?
Le piace qui?
Le piace qui?
이곳에 휴가를 오셨어요?
È in vacanza?
È in vacanza?
언제 저를 한번 방문하세요?
Mi venga a trovare.
Mi venga a trovare.
네, 화면 좀 올리겠습니다. 이것이 제 주소예요.
Ecco il mio indirizzo.
Ecco il mio indirizzo.
내일 서로 만날까요?
Ci vediamo domani?
Ci vediamo domani?
죄송해요. 하지만 이미 계획이 있어요.
Mi dispiace, ho già un altro impegno.
Mi dispiace, ho già un impegno.
잘 가요.
Ciao.
Ciao.
안녕히 가세요.
Arrivederci.
Arrivederci.
네, 곧 만나요.
A presto.
A presto.
네, 잘 들으셨습니까? 네, 그럼 문장을 보기 전에 먼저 문법적인 용어를, 용어와 어순을 살펴보겠습니다. S는 subject, 주어로서 얻는 이가입니다. V는 verb, 동사로서 뭐뭐하다 이다이고, O는 object, 목적어로서 을, 를, 직접 목적어 디오이고, 뭐뭐에게는 간접 목적어인 아이오입니다. C는 complement, 보어로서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는 에스씨, 목적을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는 오씨입니다. 어순을 보면 한국어의 어순은 주어, 목적어, 동사이고 이탈리아의 어순은 주어, 동사, 목적어입니다. 그럼 문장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Se, tre, 다음 서로 알아가기, fare la conoscenza, 다음 안녕, ciao, 그 다음 안녕하세요, buongiorno, 그 다음 잘 지내세요, come va. 자, va가 동사 V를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당신은 유럽에서 오셨어요. 자, 여기서 당신은 주어 S 되겠죠. 그 다음 오셨어요가 동사 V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유럽에서 오셨어요. 자, 그 다음 이탈리아를 보시면은 viene dall'Europa. 자, viene가 동사 V죠. 그 다음 여기에서 dal, 여기 dal은 어, 저 전치사 관사랍니다. 이탈리아에서 좀 특이하죠. 어, 그래서 요 dal은 전치사 da 뭐뭐로부터 from입니다. 여기에다가 정관사 le가 이렇게 합쳐서 전치사 관사가 되어서 dall'Europa가 된 겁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당신은 미국에서 오셨어요? 해서 당신은 또 주어 S 되겠죠. 오셨어요? 동사 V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미국에서 오셨어요. 자, 한번 좀 올리겠습니다. 자, 이탈리아를 보시면은 viene dall'America, dalla America 되겠습니다. Viene 동사 V죠. 마찬가지입니다. 전치사 관사입니다. 자, dall'America 됐습니다. Dall'America, dall'America. 그 다음, 그래서 아메리카에서, 즉 미국에서 오셨습니까? 라는 의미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viene 오셨습니까? Dall'America, dall'America에서 미국으로부터 viene 당신은 오셨습니까? 되겠습니다. 그 다음, 당신은 아시아에서 오셨어요. 당신은 또 주어 S 되겠죠. 문장은 다 같습니다. 오셨어요. 동사 V가 되겠죠. 그래서 당신은 아시아에서 오셨어요. 그 다음 이탈리아를 보시면은 viene dall'Asia에서, 자, viene가 동사 V죠. 똑같습니다. 이것도 전치사 관사입니다. Dall'Asia, 아시아에서 오셨습니까? 그 다음 당신은 어떤 호텔에서 머물러요? 해서 당신은 주어 S 되겠죠. 머물러요가 동사 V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어떤 호텔에서 머물러요? 자, 그 다음 이탈리아를 보시면은 in quale hotel alloggia, in quale hotel이죠. In quale hotel, 즉 어떤 호텔이죠. 어떤 호텔에서 alloggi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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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머물다죠. 동사 V가 되겠습니다. Alloggia, 그래서 in quale hotel alloggia, 즉 어떤 호텔에서 머물러요. 여기서 주어는 다 생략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 당신은 여기 온 지 얼마나 됐어요? 그 다음 당신은 또 주어 S 되겠죠. 됐어요가 동사 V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여기 온 지 얼마나 됐어요? 그 다음 이탈리아를 보시면은 Da quanto tempo è qui에서, 자, è가 동사 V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da quanto tempo, 즉 얼마나 되었습니까? È qui, 즉 이곳에 온 지 당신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당신은 얼마나 오래 머물 거예요? 또 마찬가지로 당신은 주어 S 되겠죠. 머물 거예요. 동사 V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얼마나 오래 머물 거예요? 자, 그 다음 이탈리아를 보시면은 per quanto tempo rimane에서 rimane가 또 동사 V가 되겠네요.
그래서 per quanto tempo, 얼마나 오래 rimane, 머물 겁니까? 당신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곳이 마음에 들어요. 자, 마음에 들어요가 동사 V 되겠죠. 그 다음 이곳이 마음에 들어요. 이곳이 마음에 들어요. 자, 이탈리아를 보시면은 le piace qui 에서 마찬가지죠. piace가 동사 V입니다. 그래서 le piace, 당신은 piace qui, 이곳이 마음에 듭니까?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곳에 휴가를 오셨어요. 자, 오셨어요. 동사 V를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곳에 휴가를 오셨어요. 자, 그 다음 이탈리아를 보시면은 è in vacanza. 자, è가 동사 V죠. È in vacanza. È가 동사 V입니다. 그래서 당신은 è in vacanza, 즉 휴가를 오셨습니까? 되겠습니다. Vacanza가 휴가죠. 그 다음 저를 언제 저를 한번 방문하세요. 자, 방문하세요 동사 V가 되겠습니다. 저를 o가 되겠죠. 목적어죠. 그래서 언제 저를 한번 방문하세요. 자, 동사 V고 저를 목적어 o입니다. 자, 그 다음 이탈리아를 보시면은 어, mi venga a trovare. 자, venga a trovare가 동사 V죠. Venga a trovare. 그 다음 mi가 o 되겠습니다. 그래서 mi, 저를 venga a trovare, 한번 방문해 주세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것이 제 주소예요. 자, 이것이 주어 S 되겠죠. 에요가 동사 V고 제 주소 주격보어 에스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제 주소예요. 그 다음 이탈리아를 보시면은 ecco il mio indirizzo 됐습니다. Indirizzo. 그러니까 ecco, 자, 여기에 il mio indirizzo. 자, il mio indirizzo가 주격보어로 보겠습니다. 여기에 il mio indirizzo, 즉 제 주소가 있습니다. 되겠습니다. 그 다음 내일 서로 만날까요? 자, 만날까요? 동사 V죠. 그래서 내일 서로 만날까요? 자, 그 다음 이탈리아를 보시면은 ci vediamo domani에서 vediamo가 동사 V죠. Domani가 내일이니까, 자, domani 내일 ci vediamo 서로 만날까요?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죄송해요. 하지만 이미 계획이 있어요. 자, 있어요가 동사 V죠. 계획이 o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죄송해요. 하지만 이미 저는 계획이 있습니다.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분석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탈리아를 보시면 Mi dispiace, ho già un altro 자, 여기서 già가 동사 V죠. Un altro impegno가 ho가 되겠습니다. Ho già, ho già, ho già un altro impegno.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Mi dispiace. 죄송합니다. 하지만 뭡니까? Un altro impegno. 저는 또 다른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Ho già. 자, 그 다음 잘 가요. Ciao. 그 다음 안녕히 계세요. Arrivederci죠. Arrivederci. 그 다음에 곧 만나요. 자, 만나요 동사, 동사 V를 볼 수 있겠죠. A presto 되겠습니다. 그럼 방금 들으신 문형들과 어휘들을 염두에 두시고 이번에 다시 이탈리아의 원어민의 발음을 들으실 때는 크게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Two.
셋.
Tre.
Tre. 서로 알아가기.
Fare la conoscenza.
Fare la conoscenza. 안녕.
Ciao.
Ciao. 안녕하세요.
Buongiorno.
Buongiorno. 잘 지내세요?
Come va?
Come va? 당신은 유럽에서 오셨어요?
Viene dall'Europa?
Viene dall'Europa? 당신은 미국에서 오셨어요?
Viene dall'America?
Viene dall'America? 당신은 아시아에서 오셨어요?
Viene dall'Asia?
Viene dall'Asia? 당신은 어떤 호텔에서 머물러요?
In quale hotel alloggia?
In quale hotel alloggia? 당신은 여기 온 지 얼마나 됐어요?
Da quanto tempo è qui?
Da quanto tempo è qui? 당신은 얼마나 오래 머물 거예요?
Per quanto tempo rimane?
Per quanto tempo rimane? 이곳이 마음에 들어요?
Le piace qui?
Le piace qui? 이곳에 휴가를 오셨어요?
È in vacanza?
È in vacanza? 언제 저를 한번 방문하세요.
Mi venga a trovare.
Mi venga a trovare.
이것이 제 주소예요.
Ecco il mio indirizzo.
Ecco il mio indirizzo.
내일 서로 만날까요?
Ci vediamo domani?
Ci vediamo domani?
죄송해요. 하지만 이미 계획이 있어요.
Mi dispiace, ho già un altro impegno.
Mi dispiace, ho già un impegno.
잘 가요.
Ciao.
Ciao.
안녕히 가세요.
Arrivederci.
Arrivederci.
곧 만나요.
A presto.
A presto.
네, 잘 들으셨습니까? 예, 저는 사실 이탈리아어가 전공자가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언어가 좋아서 어, 미흡하지만 이렇게 동영상 강의를 만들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다국어에 대한 지식을 공유하고 싶어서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제가 실수를 한다든지 잘못된 부분이 있거나 혹은, 혹은 보충할 부분이 있으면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저도 즐겁게 여러분들과 함께 다국어를 공부도 하고 또 수정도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럼 수고하세요. Good day. Buon lavoro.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Please subscribe and like. Thank you.